안녕하세요. 달밤의 주책 조각삼촌입니다. 이번에 함께 보실 책은 마음의 숲에서 출간한 김수현 작가의 나는 나로 살기로 했다입니다. 김수현 작가는 책의 서두에 독자들에게 전합니다. 우리 모두 슈퍼히어로를 꿈꿨다. 그리고 지금은 세상이 아니라 나를 구하는 것이 먼저인 어른이 되었다. 애매한 나이, 애매한 경력, 애매한 실력, 애매한 어른으로 자란 우리는 모두 어른을 연기하며 살고 있는 것은 아닐까? 이 책은 현재를 살아가는 보통 사람들에게 전하는 위로와 응원을 담고 있다. 무엇이 정답인지 알 수 없는 세상살이. 누구도 흉내내지 않고 누구도 부러워하지 않는 나를 인정하고 사랑하는 방법을 전한다. 더 단단하고 밀도 높은 위안과 응원이 담긴 김수현의 네 번째 그림 에세이가 당신과 함께한다. 평범하지만 아름다운 우리, 보통의 존재를 위하여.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는 일에 부끄러워하지 않는 것. 엄마는 어릴 때 심한 열병을 앓은 뒤 구안와사 후유증을 얻게 되었다. 하지만 어린 시절 나는 단 한 번도 엄마 얼굴이 이상하다고 느끼지 못했다. 그러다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엄마와 함께 소풍을 갔는데 같은 반 여자애가 우리 엄마가 이상하다고 말했다. 어린 시절의 나로 말할 것 같으면 유치원에서 수영장에 놀러가면 나 혼자만 몰래 숨어서 수영복을 갈아입을 만큼 유난히 부끄러움이 많던 아이였다. 그러나 나는 엄마의 얼굴이 이상하다는 친구의 말을 듣고도 전혀 부끄럽지 않았다. 엄마의 얼굴에 열병 후유증이 남은 것을 어떤 부분에서 왜 부끄러워해야 하는가? 친구 지인이 산후조리원에 갔는데 어떤 사람이 남편 직업은 무엇인지, 집은 아파트인지 주택인지, 자가인지 전세인지까지 물어본 후에 몇 명하고만 연락처를 주고받았다고 한다. 철없는 초등학생도 아닌데 그런 사람들이 있다. 무례하고 자기 기준에 따라 사람을 선별하는 이들. 문제는 그 이야기를 들은 친구가 산후조리원에 가게 되었을 때 왠지 사람들과 거리를 두게 되었다는 것이다. 이것은 악순환. 꼴불견인 건 그들인데 평범한 이들이 주눅들어 사람들을 경계하느라 보이지 않는 곳으로 숨어버린다. 하지만 우리는 무엇에 부끄러워해야 하는가? 정말 부끄러워해야 하는 건 누구인가?
함부로 떠드는 그들이 자신의 편협함을 혹은 무례함을 혹은 속물됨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내가 부끄러울 이유는 없다. 그 입 좀 닥치세요 라고까지는 말 못하더라도 우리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는 일에 부끄러워하지는 말자. 타인을 함부로 우습게 여기는 이들이 가장 우스운 존재다. 여러분의 부끄러움 어디에서 온 건가요? 타인을 무시하던 자신에게서 느끼는 부끄러움인가요? 타인의 시선, 타인의 기준에 의한 부끄러움이라면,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는 일이라면 이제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밤과 함께하고 싶은 달밤의 주책이었습니다. 그럼 편안한 밤 되세요.
늦은 밤 달밤의 주책과 함께하는 포근한 책 한 페이지. 수고했어요, 오늘도.